공원의 정상에 있는 순백의 설원에서 멋있는 경치와 함께 했던 운동 기억하세요. 저희들은 농장 얘기 일부를 또 기록하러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걸어요.
내려가는데도 잘 보세요. 상당히 가파르잖아요. 저희가 평소에 운동을 해서 운동신경은 남못지 않는데도 이렇게 내려가는데 힘이 들 정도예요. 이것은 이 경사 자체도 가파르지만은 눈이 백설이, 그것도 첫눈이 이렇게 많이 쌓였다, 이것입니다.
여기요. 예, 이렇게 걸어.
자, 저희들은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맞나?
조심하세요.
예.
동반자님 조심해서 가세요.
예.
아무리 운동을 많이 했다 하더라도 사고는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어요. 특히 이런 길은 조심조심 또 조심하면서 걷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laughs> 눈폭탄이 내리네요. 나뭇잎에 쌓였던 눈이 그냥 폭탄이 되어서 내리쏟네요.
와. 이거 이러고 옆으로 걸어야 안 미끄러져요.
자, 지금 이 모습은 바로 눈이 오는 것처럼 아름답게 보이는 모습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잘 보세요. 아직 아름답지 않습니까? 눈. 가세요. 알았습니다. 가세요, 가세요. 제가.
에이, 빨리 가.
너무
여기 옆으로 걸어.
매사는 과유불급이다.
이러고 걸어. 이러면 안 미끄러져.
지나친 것은 부족함만 못하다.
같이 하고.
항상 욕망을 자제하면서 적정하게 그리고 최선을 다해 사는 것, 바로 그것이 가장 진실된 삶이자 행복한 삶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는 것 여기까지 입니다. 여기가 호평동에 있는 호평동 체육문화센터 건물, 바로 저 2층이 이 동갑 부부가 가장 애용하는 헬스클럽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면 거기서 봤을 때 전면에 보이는 것이 방금 저희가 올라가서 운동했던 공원, 그 공원 이름이 금배공원. 자, 체육관 앞에 나무, 그 다음에 공원 산비탈에 자라고 있는 나무에 쌓여있는 저런 눈의 아름다운 모습. 아까도 누차 얘기했지만은 진짜 신만이 연출할 수 있는 명작품이다. 그러나 이 아름답고 또 아름다운 이 명작품도 잠시 후에 햇볕이 따사롭게 내리면은 그림같이 사라질 것이다. 이게 바로 우리 인생에게 뭔가 의미하는 그런 깊은 뜻도 있는 것 같아요. 즉, 아름답고 좋을 때 즐길 때는 즐겨라. 시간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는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Time and tide wait for no man. 기억하면서 삽시다. 지금 바로 여기 보이는 이 절경이 저희가 살고 있는 아파트 전경입니다. 신이 내려준 아름다움과 함께 멋있잖아요?
저희 77 동갑 부부는 바로 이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걸어가는 이 길터프에 있는 나무에 살포시 쌓여있는 눈의 아름다움도 함께 즐겨보세요. 물론 저희들은 이런 기회라면은 기탄 없이 즐기고 걷고 또 걷습니다. 움직이고 또 움직입니다. 즉 운동하고 또 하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